안녕하세요. 태권 멋쟁이 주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여기 있냐면요. 어제요. 유튜브에서 버스를 샀는데요. 근데 지연이 거는 그다음 영에 여기 전개 쭉 가가지고 못 보여드렸죠. 멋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튜버가 와. 맞아봐요. 아, 이연배입니다. 제가 세균 포트블
드디어 거죠? 이어가는 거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이게 못생긴 지연인 것 같습니다.
진짜 꾸까 꾸까 꾸까.
재밌는 걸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는 까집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거 그죠? 이거죠? 이거
비켜. 자, 보겠습니다. 또 뭐는 하이퍼레코드.
또 꼬마 하이퍼레코드.
하이퍼레코드죠. 투구번호 하이퍼레코드 G. 그리고 다른 그거 G.
못생긴 영화야. 못생긴 영화.
그리고 알로한 치고기 G. 나나치스 G. 그리고 카푸 디지누 G. 아이고, 카푸 디지누 G. 그리고 다른 그거 G. 그리고 물가루 한 개.
건너버릴 건나.
그리고 이제 그리고 최대치,
됐다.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도시마사이치, 그리고 빨개 GS,
땅을 까고 점프!
그리고 푸파 ES,
다리 거기 땀은 땀부터 다시 해야 돼.
그리고 제니스 ES, 그리고 ES, 그리고 미츠 ES, 미츠 ES,
흑, 점프! 흑, 점프! 다 됐습니다. 흑, 점프!
기라티나 ES,
오, 이게 어디요?
킹카 ES, 아니 메가 킹카 ES, 그리고 이게 다른 ES, 그리고 썬더보트 ES, 그리고 나무킹 ES, 그리고 도키몽 ES, 그리고 메가 도키몽 ES, 그리고 메가 오진 ES, 그리고 마지막 카드입니다.
내가 낀가? 이게 엄마 호트 이게
바로 도토콘 베이커예요. 이렇게 되었고요.
너무 힘들었어. 이
안녕하세요.
저는요 애기 쪼쪼입니다.
저거 영상은 뭐로 합니까? 안녕하세요. 태권태권 지원이에요. 태권태권 지원이. 안녕하세요.
영상 어떤 거 찍으냐면 이거요. <laughs> 이거요. 이거. <laughs> 이거요 드릴 겁니다.
이제 영상을 찍어볼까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면 어때?
이거입니다.
지연아? 지연아, 그거 하면.
또보!
그렇게 하면 어때?
<laughs>
너와 나의 말. 지훈이가 누워있으니까 그런 거지. 지훈이 누워있으니까. 놀고 했어. 놀고 했지. 몰랐어. 미안해. 내가 나쁜 놈.
다리
나 나쁜 놈.
또보입니다. 그죠? 다 보이죠?
지연아, 나쁜 놈 됐어.
그래서 또보들 이렇게 열면 돼요.
지연아, 나쁜 놈도 있어.
열대로 해부도 있습니다. 맞아요.
야, 나쁜 놈도 있어.
나쁜 놈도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형아가 다 갖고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지원입니다.
맞아요.
공룡.
땡건땡건 도원입니다.
자, 이렇게 나쁜 놈.
이렇게 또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그리고 나쁜 놈.
또 봐요. 완전 그죠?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 손을 꺼야 돼요.
착한 놈은 착한 놈.
나쁜 놈.
착한 놈.
어부지 또
잠깐.
딱한 놈입니다.
잠깐, 첫 번째.
예.
아, 지연아, 잠깐만. 착한 놈.
딱한 놈.
아니야, 아직 안 보여줬어, 이거. 착한 놈.
딱한 놈.
그리고 착한 놈.
타고 또
그리고 마지막.
딱한 놈!
대왕 착한 놈 이렇게 돼 있고요. 저요, 저, 이거. 그냥 공룡팀이랑 착한 놈 팀 이렇게 있습니다.
맞아요. 공룡팀이랑
공룡에서 왕은 얘입니다.
왕인데 얘가 왕이에요.
공룡에서는 얘가 왕이고, 저거 착한 놈들에서는 얘가 착한 놈, 저거 대장님입니다. 자, 첫 번째 대장님끼리
대장님인. 아빠 이거 저. 엄마.
이거 떨어지지 않아요, 봐봐.
할 수 있잖아. 다 같이 아빠 손을.
완전 세게 하면 안 하니까.
왜 엄마는 못하기 때문이야.
아, 지금.
뼈! 뼈!
그리고 배드베드 착한 놈. 저 팀은 얘입니다.
아니, 이거. 이렇게.
야, 자, 착한 놈 왕은 없습니다. 착한 놈 왕은 없어요, 이제. 착한 놈 왕은. 지연이가 없으니까 나쁜 놈을 공격하려면 써야죠.
우리는 그 집사님이 저거 부동산을 한다고?
이런 거 씨. 그 씨.
잔소리학게 뭘. 잔소리학고만 보지.
엄마, 뭐 있대?
착한 좋아하는
빼야지.
여기도 복도방 이제 몇 군데 생길 거야.
빼는 거 있잖아, 왜?
아니 뭐 식당인가 그랬어.
겁니다.
다 빼.
지금 거는 레디, 레디, 시, 자, 하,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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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차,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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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차, 차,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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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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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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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맞습니다, 지연이. 하나, 나쁜 놈의 왕은 얘야. 하나, 나쁜 놈의 왕은 얘로 하자.
형아, 이거 자꾸 떨어지잖아. 엉망하대요 하잖아, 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
형, 엄마가 이렇게 했어.
왜?
그냥 떨어져.
착한 놈 왕은 얘고.
안 떨어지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뭐지?
이거 뭐야?
뭐야? <laughs>
나 이거 지연이는 닫고 있어. 나 떨어지자.
아, 닫고 있지만 이렇게, 땀 못해.
다 됐어? 다 됐지? 안 돼!
아니.
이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아, 되잖아.
어디?
됐어. 아빠가 했는데. 그거 아니고.
뭐가 된다는 거야, 이거.
아니, 다리 딱 안 쏘게 해야지.
안 쏘게. 이렇게? 안 쏘게 이렇게?
아니, 이 다리 빼고 이렇게.
뭐 하는지 모르겠네.
아니.
몰라, 몰라. 이렇게만 잡고 있어.
아니, 닫고 있지만 이거
자, 나쁜 놈 왕! 야!
이렇게 공격 안 해.
왜 이거 필요 없어, 그럼.
아니, 이렇게.
야, 나쁜 놈 나 왕은 나다.
아니야, 얘 이렇게 얼굴 빼줘야 돼.
저는 얘입니다.
아, 닫고.
저는 나쁜 놈 팀입니다. 나쁜 놈 팀. 저는 나쁜 놈 팀. 나쁜 놈 팀. 나쁜 놈 팀.
아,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아, 진짜. 아, 됐다는데.
얘는 잘 안 보이죠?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자, 저는 나쁜 놈 팀.
아, 진짜. 아, 씨. 아, 이것만 안 돼.
자, 끝나겠습니다.
아, 진짜.
얘는 모릅니다. 얘. 아이고, 짜증나고 제가 다른 거 갖고 올게요.
아, 예. 아, 왜 이렇게 떨어지냐, 떨어지냐, 떨어지냐.
어이구, 저렇게 짜증나는 사람은 처음 보죠? 이상하게도. 그죠? 다음에 볼게요. 잠깐 영상 좀 끌고요.
아,